예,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이 칠월 일일, 이일 화요일이죠. 어제 이제 칠월 달 첫 장, 어, 우리 시장은 이제 거래소 그리고 코스닥 모두 어, 좀 안정된 이런 모습으로 마무리가 됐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어, 또 밤새 해외 시장 동향, 해외 시장도 최근에 보면은 이제 프랑스 까크 지수 어, 상당히 지금 극우 정당 득세로 인한 어, 경기에 대한 우려 시각이 부각이 되면서 상당히 좀 고전을 면치 못하나 어, 주가는 어, 어제 급등이 나오다가 밀렸어요. 그래 이제 밀렸지만 이게 그래도 일 퍼센트가 뜬 모습입니다. 어, 이 퍼센트대 상승해서 그래서 이제 바닥을 다지는 모습이 나오고, 독일도 역시 무난하고, 그리고 이제 미증시는 다우지수 소폭 플러스의 모습, 그리고 반도체 전반과 빅테크 기업들이 이틀 전에 조정받고 어제는 모두 강세의 모습을 보이면서 어, 나스닥이 불안한 흐름을 보이다가 결국은 플러스로 마무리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시장 전체가 안정된 모습. 초반에는 한 시간 정도 조정받다가 이제 점진적 반전이 전개되는 그런 모습으로 마무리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우리 증시의 모습, 어, 우리가 이제 지금 어제 주간 전망으로 뭐 이런저런 종목군들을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에, 특히 이제 폭염 관련해 가지고 이제 블랙아웃, 전기 사용이 극대화되면서 이제 블랙아웃 관련해서 어, 뭐 일진전기라든지 이런 몇몇 종목을 말씀드렸는데, 어제 전력 인프라 주가가 전체적으로 이제 많이 빠졌죠. 그래서 이제 일진전기의 주가도 어제 조정이 좀 깊은 모습인데, 뭐 조정이 조금 깊은 모습이지만 크게 우려할 부분은 아니고요. <clears throat> 전력 인프라 전체를 보는 게 아니라, 아, 지금은, 어, 폭염에 대한, 아, 요런 이제 블랙아웃, 전기를 일시적으로 많이 쓰면은 이제 전기가 다운된다든지, 그래서, 어, 효율적인 전력 관리 부분, 이게 이제 스마트 그리드죠. 그래서 일진전기, 에, 오늘 주의 깊게 잘 보자. 주가가 이제 밀리면서 받치는 모습이 나오면, 어, 크게 우려할 부분 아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어제는 또 <clears throat> 바이오 기업들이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바이오에서 지금 보면은 예, 어제는 이제 오스코텍, 오스코텍, 오스코텍이 이제 결국은 신고가, 단기 고점을 돌파했죠. 이렇게 이제 세게 오르면 조정이 나올 거예요. 또는 리가, 리가, 리가캠바이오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견조한 모습. 또는 에이비엘, 예, 에이비엘. 상대적으로 이제 에이비엘이 많이 눌려 있기 때문에 이런 에이비엘은 조정받으면 어, 좀 물량을 좀 확보해도 되지 않나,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어, 그리고 종목군들 전반에서 이제 최근에 이제 조선도 괜찮다. 조선에서 이제 뭐 당연히 뭐 에이치디 현대 뭐 미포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상당히 좋은 모습인데, 상대적으로 뜨지 못한 게 이제 삼성중공업, 어, 삼성중공업. 그리고 삼성중공업을 말씀드렸는데 그냥 무난한 모습이죠. 어, 조선업 전반에 대한 긍정적 흐름이 전개될 것이에요. 그래서 요즘 다른 것들은 고점을 계속 높이는데 요 직전 고점 만 삼백 원도 아직 돌파가 안 된 모습이죠. 그래서 이런 건 이제 등치가 크지만 충분히 추가 상승이 가능한, 아, 그런 흐름이다 말씀을 드렸고, 또 조선에서는 이제 세진중공업, 어제, 에, 장중에 좀 들다가 막판에 약간 밀렸어요. 어, 오 점 구팔 퍼센트 들다가 밀렸는데 이것도 역시 세진중공업도 추가 상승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런 주식들이 급등이 전개된다. 그러면 한번 정리하는 게 좋아요. 어, 그래서 뭐 <clears throat> 계속 끌고 가는 것보다는 단기 과열의 모습, 급등을 하면 저 과열이 되는 거죠, 이제. 그래서 그런 데에서는 이익을 실현하는 게 좋다. 물론 지금은 아직 급등이 나온 건 아니죠. 그러니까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어, 기타 종목군들, 이제 반도체들이 미증시에서 약간 완급 조절 보이고, 이제 어제는 또 대부분 이제 안정된 이런 흐름이 지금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에서 이제 이것저것 여러 종목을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일단은, 어, 최근에 이제 조정을 받고 있는 테스, 테스. 어, 요 테스가 이제 전공정, 어, 식각이라든지 박막, 요런데 어제 약간의 완급 조절이 나왔어요. 완급 조절 모습이 뭐 그렇게 나쁘지 않다. 테스 계속 관심 필요하다 말씀을 드리고, 또는 이제 유니셈, 유니셈은 뭐예요? 우리가 이제 지금 냉각 관련 기업들, 그러니까 에이아이 성장으로 인해서 이제 뭐 반도체 뭐, 어, 또는 데이터 센터 이런 데 이제 발열에 대한 이런 부분이 많이 강조되는데, 대형주에서 이제 발열 관련해서 엘지전자, 어, 그리고, 어, 요, 요 엘지전자가 칠러를 기반으로 한 냉각 시스템. 근데 이제 유니셈이 최근에 칠러 부분, 어, 온도 조절 장치 관련 칠러의 매출이 아주 급증하고 있다. 근데 어제 이제 전고점 앞에서 살짝 완급 조절 보이는 모습이죠. 어, 이 모습은 상당히 의미가 있다. 어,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어, 최근에 주가 흐름은 좋아요. 계속 이제 조금 조금씩 오르는 모습이야. 아, 그래서 한번 한 단계 분출이 전개될 것으로 기대가 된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그리고 이제 그러면 테스 또는 유니셈, 그리고 바닥권에 있는 주식 이제 브이엠, 브이엠. 예, 이 브이엠도 어제 좀 들다가 또 사실은 밀렸죠. 장중에 이게 한 팔 퍼센트까지 예, 들다가 밀린 모습인데, 예, 이런 것들은 이제 조금, 어, 여유 있게 보면 충분히 좋은 흐름이 전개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어, 단기 고점을 돌파하는 뭐 주성 엔지니어링이라든지 역시 마찬가지죠. 신고가를 내면서 피날레가 남아있는 이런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무난하고요. 그리고 이제 에이아이 영상 관련, 의료 관련 이쪽 기업들이 예, 미증시에서도 상당히 괜찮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아까 이제 예, 기술 수출이 가능한 에이비엘바이오, 오스코텍, 리가캠 이런 것들이 이제 긍정적인 흐름을 보였다면, 에이아이 쪽에서는 이제 제이엘케이, 제이엘케이, 제이엘케이가 최근에 이제 조정받았는데, 제이엘케이 또는 루닛, 루닛, 뷰노 이런 것들이 완전 바닥권이에요. 또는 이제 딥노이드, 딥노이드. 여기 이제 뭐 그렇게 많은 기업들이 있는 건 아니죠. 딥노이드 또는 이제 노우리, 이런 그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한 의료 관련 이런 기업들에 대한 관심도 계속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기타 단기적으로, 아, 참 그 냉각에서 이제 엘지전자, 엘지전자가 좋다고 그랬는데 어제 이제 초반에는 좋았어요. 촥 들다가 밀렸어요. 그러면 약간 완급 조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주가의 다른, 아, 지금, 어, 주가들의 흐름, 잘 올라가는 주가들의 흐름에 비해서 엘지전자의 주가는 지금 아직은 좀 미흡하다라는 판단이에요. 그래서 제가 목표가를 단기적으로 한 십삼만 원을 정해드렸는데, 예, 이게 이제 어제는 좀 기분 나쁜 모습이죠. 많이 들었다 밀려가지고. 그러나 이제 크게 우려할 이럴 부분은 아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어, 단기 투자로, 단기 투자로 화들짝하고 이제 피날레가 나올 수 있는 종목 한 두 종목만 말씀을 드리면서 아침 방송 마칩니다. 거기에는 이제 먼저 시노펙스가 있어요. 이 시노펙스 보면은 일주일간 올랐어요.
그러니까 이게 매, 매일매일 주가가 뭐 한 칠 퍼센트 오르고 뭐 십 퍼센트 오르고 그러면서 계속 올랐습니다. 근데 앞에 이제 고점들이 이제 허들이 이제 쫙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오늘 내일 정도 한번 휘날레로 어, 급등이 기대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또 한 종목을 말씀드려 지노믹트리. 예, 지노믹트리. 요 지노믹트리도 요것도 이제 고점이죠. 고점에서 이제 숨고르는 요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제 요런 것들이 이제 한 단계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흐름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아, 파이팅 하셔서 투자 잘 하시기 바랍니다. 예.